안녕하세요. 갑자기 캠을 켠 물망초입니다. 뭐 다른 게 아니고 요번에 제가 전역을 해서 전역 기념으로 선물을 받은 게 좀 있어요. 이게 여기 있는 요 칵테일 조주 세트인데 어, 이거를 한번 리뷰? 후기? 뭐 그런 거 한번 남겨보고 싶어가지고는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쭉 하고 있어가지고는 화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안 좋기는 한데 뭐 그래도 가지고 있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뭐 가난한 또 대학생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칵테일 선물 받은 김에 후기 남길 겸, 물론 본심은 그냥 한번 영상 만들어 보고 싶어서 그래서 이걸 리뷰를 할 거고요. 일단 이거는 큐비몰이었나? 그쪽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칵테일 조주 세트예요. 만 사천구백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내용물은 지금 이렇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요 쉐이커, 쉐이커가 기본적으로 들어있고요. 뭐 딱 보시는 거, 쉐이커 외에도 muddler라고 하죠. 으깨거나 이런 데 하는 데 쓰는 그런 물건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스푼, 뭐 티스푼인데 뭐 뒤에 포크 같은 게 달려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얘를 조주하는 데 쓰는 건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냥 쌓아가지고 만드는 거, 뭐 빌드 말고 그 이름을 뭐라 그러더라고요? 어, 뭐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천천히 흘러내려 가지고는 음료가 층을 이루게 하는 뭐 그런 거 만들 때 쓰는 게 뭐 이런 스푼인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stir로 이렇게 저어서 쓰거나요. 그리고 뭐 칵테일 조주 같은 때 쓰는 jigger, 뭐 jigger라고 하죠. 이런 거 jigger가 또 들어있고요. 그리고 또 얘는 제가 들어있을 줄 몰랐는데 어, 이게 모양새를 보니까 칵테일 같은 거 뭐 병을 보면은 병에다 이렇게 꽂아가지고는 뭐 천천히 흘러나오게 한다든지 뭐 그런 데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걸 용도로 쓰라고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외에도 스테인리스 재질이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사용하면은 이제 검은 게 뭐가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뭐 발포제 뭐 그런 것들이 같이 들어있었어요. 그거는 지금 한번 세척을 해서 사용을 했고, 그와 동시에 뭐 이런 세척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적혀 있는데 어, 뭔가 되게 귀엽게 적혀 있습니다. 보면은 막 자기가 그렸다며 제가 그렸어요 하는 그런 내용도 같이 적혀 있고요. 뭐 어쨌거나 뭐 조주 세트 같은 거 보면은 만 사천구백 원 정도 되는 가격이면 되게 싸게 샀다고 볼 수 있는 건데, 뭐 약간 그렇잖아요. 저처럼 본격적으로 칵테일을 배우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그냥 재미 삼아서 집에서 홈텐딩으로 만드는 사람들한테는 아무래도 이런 칵테일 조주 세트 같은 거 구매하는 거는 좀 돈 낭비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제가 사지는 않았고요. 저녁 선물로 저희 복지관 선생님들한테 뜯었습니다. 네, 뜯었어요.
넘어갑시다.
어쨌든 일단 소개는 해드렸으니까 한번 만들어는 봐야겠죠. 오늘은 블루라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일단 가져와야겠죠. 네, 일단 재료는 대충 챙겨왔는데요. 뭐 블루라군 같은 경우에는 레시피상으로 봤을 때는 보드카를 사십 밀리리터, 블루큐라소를 한 십오 밀리리터 정도 넣고, 그 위에 이제 레몬 주스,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레몬즙 이런 걸 사용하는데 시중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레몬즙 이런 걸 보통 사용을 할 거고요. 또 보통 이건 쉐이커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뭐 다른 것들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쉐이커하고 jigger 정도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jigger의 경우에는 지금 레-, 저 설명서에 적혀 있는 걸로 봐서는 요 큰 넓은 부위가 이제 한 삼십 밀리리터이고 뒤에 있는 이 뒤집어 있는 부위가 십오 밀리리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요 위에 삼십 밀리리터짜리만 사용할 거예요. 원래대로 한다면은 얘로 뭐 삼십 밀리리터 하고 세척한 다음에 반대로 뒤집어 가지고 십오 밀리리터 넣고 뭐 이렇게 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할 거고, 왜냐하면 이게 세척하러 가면은 제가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게 지금 방이니까 세척을 할 방법이 따로 없기 때문에요. 뭐 어쨌든 그래서 이걸 이용해 가지고 만들 거예요. 우선은 일어서서 만들어야 되니까 잠깐 일어나 봅시다. 우선은 쉐이커에 얼음을 넣읍시다. 원래대로라면 집게 같은 걸로 집어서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뭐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걸 들고 할 거고요. 맨손으로 넣을 거고, 칵테일 같은 거 본격적으로 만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돌얼음 쓰지 않고 본인들이 직접 얼려가지고 사용하고 그러는 것 같던데 뭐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겁니다. 보드카부터 넣어보죠. 지거 같은 거 잡는 거 보면은 저는 그냥 이렇게 잡으면 편할 것 같은데 꼭 칵테일 조주하는 분들 이렇게 잡더라고요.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도 일단 따라서 해볼게요. 이게 사십 밀리리터니까 한 번 넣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따라서 한 번 더 넣어야겠죠. 삼십 밀리리터 들어가고 다음엔 블루큐라소를 넣을 거예요. 드카이퍼사 블루큐라소 쓰고 있는데 뭐 이게 제일 가성비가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십오 밀리리터 바닥에 좀 흘렀네요. 사실 블루큐라소가 지금 약간 오버가 됐습니다. 다음은 레몬즙 넣을 거예요. 다음은 쉐이킹. 팔 초에서 구 초, 십 초? 뭐 이렇게 셌던 걸로 기억하네요. 어, 약간 조주기능사 같은 걸 레시피 따시는 분들 쉐이커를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막 이렇게 흔들면서. 이게 왜 그렇게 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따라서 하겠습니다. 네, 대충 쉐이킹 했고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원래는 이게 더블 strainer 같은 걸로 해가지고는 좀 이중으로 한번 걸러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지 좀 얼음 알갱이 같은 게 걸러진다고 하는데 뭐 어쨌거나 저는 그냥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맛을 좀 보죠. 아우, 확실히 숏 드링크로 마시니까 좀 독하네요. 저는 보통 이게 블루라군을 만들 때 숏 드링크 버전보다는 롱 드링크 버전을 많이 만드는데, 근데 아무래도 지금은 이것저것 준비하기가 힘들고 좀 간단하게 만드는 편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는 그래서 숏 드링크 버전을 만들었거든요. 지금 오렌지 리큐르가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좀 오렌지 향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는 편이네요. 뭐 그래도 좀 독한 거 빼면은 꽤 맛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칵테일 쉐이커를 이용해 가지고는 한번 만들어 봤는데, 원래 저 복지관 내에서도 저희 카페가 있었거든요. 카페에서 사용했던 거가 한 삼백오십에서 오백오십 정도 되는 크기의 쉐이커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를 쥐다가 이걸 쥐니까 이거는 지금 칠백오십짜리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저도 이렇게 큰 게 올 줄은 몰랐는데 선생님이 저를 생각을 해주신 건지 이런 큰 걸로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흔들 때 약간 어, 자세가 안 나와요. 이 짜세가 안 나옵니다. 이런 걸 전문적으로 배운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어쨌거나 그런 게 좀 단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좀 하다 보면은 좀 부-, 뚜껑 부분이 불안불안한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흔들면서 이 부분이 조금씩 이렇게 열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좀 꽉 잡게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흘러나오거나 하진 않는데 그래도 좀 불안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단점인 것 같네요. 그래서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한 만 사천오백 원짜리 쉐이커라고 생각을 하면은 어, 나쁜 쉐이커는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뭐 회사 큐브몰이었죠? 큐비몰이었나? 뭐 이름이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도 이거를 입문용 쉐이커라고 설명을 했던 걸 보면은 실제로도 어떤 숙련자들이 쓰기보다는 그냥 처음 해보는 사람들이 가볍게 사서 그냥 장난처럼 해볼 수 있는 정도로 그런 정도로 나온 쉐이커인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여러분들이 뭐 조주기능사 시험을 본다든지 아니면 본격적으로 이거에 취미를 들여가지고는 다른 쉐이커들도 막 써보고 했던 사람들한테는 별로 추천을 안 드리지만, 그래도 저처럼 그냥 어쩌다 한번 사가지고는 뭐 그런 연습하고 혼자서 만들어보고 그러면서 하하호호하고 약간 취해서 널브러지고 그런 사람이라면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점수를 매겨보자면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럼 오늘 그냥 가볍게 그냥 칵테일 쉐이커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 계속 제가 이렇게 리뷰 관련된 영상을 올릴 것 같지는 않아요. 저는 이렇게 카메라를 트는 거를 좀 부담스러워하는 사람이고, 개인적으로도 이거는 했던 이유가 이거를 정말로 리뷰를 하기 위해서 했다기보다는 저 프리미어 프로에 있는 색감 변조 뭐 이런 프로그램들, 그런 뭐 기능들이 있잖아요. 그걸 한번 써보고 싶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앞으로도 이걸 계속 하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뭐 어쨌거나 잘 보셨으면은 좋겠네요. 뭐 구독은 하지 마세요. 이런 채널 별로 재미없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죠. 아, 정리를 하다 보니까 빼먹은 게 있어서 다시 왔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이 레시피 같은 걸 찾을 때 뭐 네이버 같은 것도 많이 찾긴 하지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에 남자의 취미라는 분, 그런 유튜브가 하나 있거든요. 그 유튜버 분 거를 제가 자주 보기 때문에 어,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원래 뭐 아웃도어 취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취미로 올리던 분이셨는데, 어쩌다가 올린 그 칵테일 영상이 되게 흥하게 돼가지고는 전업 유튜브로 전환하신 그런 분입니다. 뭐 칵테일 관련해가지고는 뭐 이런저런 영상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뭐 한번 찾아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지금까지 물망초였습니다.